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팔월 십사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아침에 나누고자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는 누구인가입니다. 주님은 다윗의 자손이십니다. 아, 맹인 바디매오도 예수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또 예루살렘 입성 때에도 많은 백성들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를 거부하거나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인 것만 알고 그 이상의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다윗이 주라고 칭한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드러내시고 자신을 밝히 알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지만 성결의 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만민의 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의 혈통으로 나실 그리스도를 보고 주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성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완전한 신성을 갖고 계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만왕의 왕이시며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는 다윗의 그 불완전함을 완전하게 하시고 다윗의 죄악을 말끔히 씻으셨다는 점에서 영적으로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인 광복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단순히 광복절을 기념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육적인 광복을 얻었다면 영적인 광복도 얻어야 되는 것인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빼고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단순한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본질적인 구원을 이루실 주이심으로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죄와 어둠에서 해방시킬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광복의 주님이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에게도 광복의 빛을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마음으로 바라보고 이 세상을 세상에 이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는 우리의 순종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증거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참 빛이요, 소망이요, 부활이요, 광복의 하나님이심만을 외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윗의 자손이 맞지만 하나님은 완전한 인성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다윗의 자손을 이야기했지만 완전한 신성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복을 허락하셨사오니 하나님, 그 광복의 빛으로 온 세상을 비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과 내일까지 계속 배가, 비가 온다고 합니다. 비 피해 없으시도록 안전 유의하시고 광복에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